안녕하십니까. 매듭 알려주는 붕은삼촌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반바지줄, 추리닝 바지줄 묶는 방법에 대해서 이 탄으로 두 줄짜리로 만들어서 오늘 세 가지 끝까지 보시면 여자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제일 일반형. 먼저 오른쪽 왼쪽 크로스를 시키고 오른쪽이 왼쪽 위로 가는 게 조금 편합니다. 매듭하기가. 그 다음에 접습니다. 이렇게 왼쪽도 한번 접고요. 한 바퀴 돌립니다. 그럼 오른쪽 왼쪽이 생기지요. 요때 오른쪽 매듭을 왼쪽 요 사이로 집어넣어 줍니다. 무슨 거창한 매듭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일반형인데 장점이 뭐냐, 이게 급한 일이 생겼을 때 화장실을 가거나 추측이 불분명한 그런 가스가 붉은 똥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 급할 때 화장실 가서 왼쪽 여기를 잡고 왼쪽 이 끝을 잡고 오른쪽으로 확 제껴버립니다. 그리고 슬슬 당기면 깨끗하게 풀리는 평범한 노멀형 두 줄 매듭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여, 여성분들이 많이 매실 것 같습니다. 잘 보세요. 끝까지. 왼쪽 두 줄 위로, 오른쪽 두 줄 위로, 그 다음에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반대로 왼쪽으로 간 줄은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둘을 포개주세요. 그림이 좋죠? 포개주시면 그 다음에 오른쪽 줄을 이 안쪽으로, 여기 루프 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살짝 당겨서 넣어주시고, 왼쪽 줄도 넘어서 이 루프로 넘겨주시고 여기로 홀로 빠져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크로스를 해서 하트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게 윗면에서 본 모습이고 이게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 요러고 해운대 돌아다니면 아, 저 언니 좀 놀았구나, 아유 매듭 이쁘다, 이런 정도 소리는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요새 보테가 베네타에서 열쇠고리로 만드는 우리나라 방석 매듭 형 매듭을 응용해서 반바지 끈을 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오른쪽 왼쪽 이렇게 겹쳐주고 또다시 접어주고 안쪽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역으로 크로스 해주는 거, 역 크로스, 오른쪽 왼쪽 나눠줬으면 오른쪽 이 끈을 여기 오른쪽 밑에 두 줄 밑으로 슬그머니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 이 줄은 위를, 위에서 대칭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왼쪽에서 이렇게 아래로 집어넣어 줍니다. 서로 바란스 맞춰주고, 그리고 선을 조금 밖에서 안쪽으로 인, 인사이드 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매만져 주면 이게 마치 방석 모양이라고 해서 요즘 보테가에서 열쇠고리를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또 반바지에 응용해 봤고, 위에서 본 모습, 정면에서 본 모습. 첫 번째 매듭은 상관이 없는데 두세 번째 매듭들은 남성분들이 좀 축지를 해서 자기 여자친구한테 가르쳐 준다고 back hug를 해서 매주는 겁니다. 이게 알면서도 천천히 어 이게 왜 엉켰네 이러면서 자연스러운 스킨십, 이 매듭에는 영혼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매듭을 가르치는 거지 다른 걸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숙지하고, 그래야 우리나라 출생률도 높아가고, 어? 그러는 거지. 시급합니다. 이거 매듭 하나로서 우리나라의 미래가 달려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고, 또 그렇다고 미련 맞게 back hug 말고 앞에서 무릎 꿇고 매주면 또 그것도 모양이 또 그렇지 않습니까? 네? 눈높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숙지를 잘 하셔서 좀 재밌게 활용을 하십시오. 네. 삭막한 세상에 재밌게 삽시다. 다음에 반바지는 이제 그만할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